퇴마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일드 퇴마사입니다. 오늘도 이 마을에 마물이 나타났습니다. 우리 퇴마사분들 각자 개인의 역량이 다들 뛰어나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마물의 힘이 어떤 정도까지 올라갈지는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퇴마사분들 각자 협력을 해서 이번 마물을 꼭 봉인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죠.
예.
네.
예.
자, 오늘 과연 어떤 마물이 이 마을을 또 뒤덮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일단 어린아이의 실종과 식당이라.
여보세요?
퇴마사.
예, 마일드 퇴마사님, 호순 퇴마사님한테 전달 받으셨습니까? 이 구역 쪽에 식당?
지금 막 도착했네.
아, 저도 왔습니다.
여기 있구만. 고기. 식당에서 뭐 고기 찾는 거에 뭐 별 큰 문제는 안 되는데. 근데 예전에 이 식당이 한번 폐업을 하지 않았었나? 그 이후로 다시 식당을 개업을 한 건가? 다른 식당에 들어와서?
그런 것 같은데요?
여기 조사를 해봐야 되겠구만.
여기 향수 퇴마사님 오셨네요.
고기 덩어리 뭐 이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고깃덩어리요? 어디요?
아, 여기 저기 주방 쪽에.
예, 예.
일단은 청결은 유지가 잘 되어 있고
음,
그닥 그렇게 뭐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그러게요.
일단은 다른 퇴마사들이 각 구역을 통해서 일단 조사를 중에 있으니까 그게 조금 정리가 되는 즉시 한번 정보 공유를 해보도록 하자고.
뭐지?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야? 퇴마사.
퇴마사님, 그 아까 이 구역에 있던 새로 생긴 식당 있지 않습니까? 그쪽 주방을 조사해보고 있었는데 그 고기 덩어리가 있었잖아요.
나 고기 덩어리 있었지?
근데 그 고기 덩어리 제가 오해하는 걸 수도 있지만 뭔가 좀 처음 보는 고기인 것 같습니다.
처음 보는 고기라고?
그 평소에 저희가 먹지 않는 동물의 고기일 수도 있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하긴 좀 평범한 고기치고는 조금 고기가 좀 크기는 했지.
예, 그래서 살짝 의심이 돼가지고 지금
아, 근데 그쪽에 고기가 좀 다른 고기에 비해서 조금 식당 사장님께서 좀 특별한 거를 준비를 해가지고 요새 또 보면 또 식당이 또 여러 식당이 또 있지만 또 각 식당마다 또 맛들도 전부 다 다르잖아.
예예예. 예. 아, 그렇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장님이 또 새로 개안해낸 그런 고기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 혹시 모르니까 자네는 그 고기에 대해서 좀 알아봐 주게나?
그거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쪽으로 조사 진행해 볼게요.
예.
일단은 고기에 대해서 일단은 조사를 맡겨놨고, 일단 이 고기가 어떤 동물의 고기 있는지 그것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 자, 일단 최초의 빙의자가 나타났네요. 일단은 현재. 일단은 가게는 여기일 거고, 이 가게 2층까지 돌아본 결과 이 안에서의 가정집은 발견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사람들이 진작에 살고 있었던 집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사람들의 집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거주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보세요?
퇴마사.
네. 제가 조사해 보니까 나온 건 없지만 향수테마사님이랑 얘기를 해 봤거든요. 고기가 쥐고기일 것 같은 느낌을 든다고 하셨습니다.
쥐고기일 것 같다. 그거에 대한 근거는 뭐라고 하던가?
가게에 메뉴판이 없지 않습니까? 메뉴판이 없으니까 판매할 수 없는 고기 중에는 뭐가 있겠습니까? 쥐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자네는 이 마을에 그 쥐들이 있었는지
네.
한번 조사를 해보게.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퇴마사.
어떤 집에 식당에 있던 고기랑 똑같은 고기가 들어있는 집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딘가?
여기가 어디냐면 D구역 오른쪽 밑에 보면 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 다리를 건너오면은 거기 쭉 오다 보면은 보입니다.
D구역 쪽이다.
네네네네.
알겠네. D구역 쪽 이동해보도록 하지, 지금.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이의 방이잖아. 여기 웬 옷장에 우비가 이렇게 많이 있나?
마일드 테마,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마일드 테마사 이것 보십시오.
음. 여기에 글이 적혀 있습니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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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섭다고만 적혀 있습니다. 음, 우비.
하... 이 아이는 뭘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 딱 봐도 아이의 방이기는 한데,
예, 맞습니다.
그러게요.
일단 이 집을
네.
일단 수색해보지.
어, 뭐 이거. 네, 알겠습니다.
물고기 이야기, 강, 물방울이 톡톡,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 이유.
강.
물을 좋아하는 아이였나? 물에 관련된 것밖에 없네요. 어, 뭐야, 여기 잠겨있네?
어, 그러게요. 뭐 안에 보이나요?
잠겨있다고? 어디가?
창고 같은데?
그래 보입니다.
네, 창고 같아요.
음.
근데 왜 문을 잠궈놨을까? 잠깐만.
네, 왜요?
왜죠?
여기 뭐 있어?
아까 그 식당에서 있었던 그 고기가 자네 말로는 쥐고기일 것 같다고 얘기하지 않았었나?
아, 맞아요. 제가 다른 테마사님들한테는 쥐고기 같다고 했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조금 그 생각을 한 게, 아, 잠깐만.
네, 네네.
아, 미안하네. 지금 심장이 아파가지고. 아, 아까부터 숨 쉴 때마다 심장이 쿡쿡 찌르는 게 많이 아프군.
뭐지? 마무리 영향인가, 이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모르겠네. 아까부터 계속 쑤시는 게 이상한 것 같아.
뭐야? 테마사님 괜찮습니까?
테마사님.
아무튼간에 일단은
네.
예.
질이 많이 나쁘다. 근데 그 2차 가공을 한 게 그렇게 말끔한 고기가 나오는 게 조금 수상쩍다란 말이지. 그리고 그 식당에서는 창고 같은 게 따로 있진 않았어.
네.
그러니까 2차 가공을 다른 곳에서 해서 식당에서 판매를 했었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는데
아,
그렇죠.
그러면 여긴가?
그곳이 이곳일 가능성이 있다란 말이지. 근데 이곳에는 일단 문이 잠겨 있으니까
음,
예.
음.
일단은 이 창고 열쇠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한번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지.
아,
뭐야? 여기도 있네?
식당에 썼던 고기랑 똑같이 생겼구만.
네네네.
여기서 잠깐만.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2차 가공을 해서 여기서 보관을 한 다음에 그 다음날 식당으로 가져가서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구만.
어? 아, 그러면 거기 가족인가 보다.
이 집이 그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열쇠를 숨겨둘 법한 곳을 한번 찾아보지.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집안에서 뭐 특별한 상자 같은 것들은 발견 안 되지 않았나?
네네네. 어, 뭐야?
뭔가
뭐, 뭐야, 뭐지?
어? 여기 침대 아래가 좀 이상한데요?
뭐 이상하지 않아?
어느 쪽인가?
아니, 집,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이 침대 아래쪽을 보십시오.
여기 딱 봐도 부모님 방 같은데?
창고 열쇠?
어?
어?
아!
아, 테마,
여기 테마사.
예.
자네가 창고방을 열어주게.
알겠습니다. 향수테마사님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지.
뭐야?
뭔가 발견했나?
들어보시죠.
어, 열렸다. 어, 금고다.
아이, 뭐 원래 집에 뭐 금고 같은 것들은 뭐 이렇게 하나씩은 있으니까
아, 아, 금고 때문에 문 잠궈놨나 보다, 그럼.
그렇죠. 아, 그럼 여긴 별게 없는 건가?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지.
음, 음,
2차 가공할 법한 장소는 아닌데
그러게요.
그러게요. 맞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카펫이 수상하다고요?
카페?
일단 내 들춰보겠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어? 뭐야, 여기?
뭐야?
어?
어?
지하인가? 하긴, 이렇게 집이 큰데.
느낌이 좋지 못한데 이거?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느낌이. 이거,
일단 내려가서 조사를 해보도록 하지.
아.
네,
네네.
예, 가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 뭐야 이게? 이거 피 아니야?
뭐야,
예? 예?
뭐야?
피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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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어?
에, 피, 아니, 동물 피일 수도 있죠.
아, 맞네요.
고기니까?
이렇게
뭐.
잠깐만.
보니까.
여기서 2차 가공을 했었던 것 같구만.
어, 이거, 아, 맞네.
그거구나.
음.
그 고기네.
고기가 참.
아, 그리고 자네한테는 내가 이게 쥐인지 아닌지 조사를 맡겼었는데 알아봤나?
뭐지 도대체?
증거고?
아직은 조사 중입니다.
그럼 그쪽 부분을 조사를 좀 더 부탁하겠네.
네, 알겠습니다.
조사하고 오십시오.
네.
다녀오십시오.
아, 여기 밑에 고기들 들어있네.
아, 정말이네요.
여기서 2차 가공을 했었던 게 확실하군.
네, 확실하네요.
근데 재료들을, 아니 근데 2차
네,
예.
가공을 한 건 2차 가공을 한 것인데 카펫으로 가릴 필요가 있었느냐가 지금으로서의 내 추측인데,
네. 그러게 왜 가려놨지?
그렇죠.
수상하게. 고기?
장소를 들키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의 가림인 것인지, 그리고 이곳이 또 문이 잠겨 있다는 게 난 더 수상쩍단 말이지.
수상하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보이지도 않아.
일단 창고 자체에 잠금이 돼 있었고,
네.
그렇죠.
그 잠금이 돼 있었던 거를 떠나서 일단 그 안에 또 한 곳이 또 잠금이 돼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
2차 잠금이구나.
일단은 이곳의 문을 또 열 수 있는 또 열쇠를 또 찾아봐야 되겠구만.
네네. 그러게요. 열쇠라.
일단 다른 템한테 연락을 해서 이곳의
네.
예.
좌표랑 그리고 창고에 있었던 일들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부터 전파를 해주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퇴마사님, 거기에서 제가 열쇠 발견했습니다.
어. 아, 열쇠가 어디 쪽에 있었나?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 와보시면 이쪽 상자 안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내가 아까 이쪽 왔었을 때 문제가 없었는데 혹시 나뭇잎을 파헤친 다음에 확인한 건가?
예, 위에 나뭇잎이 다른 색깔로 있어서 좀 더 어둡게 돼 있길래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 내가 그걸 미처 확인하지 못했구만.
그리고 이 열쇠는 지하 열쇠라고 써져 있습니다.
오케이. 가지.
예, 빨리 가시죠. 여기 있습니다. 뭐야? 어? 이거 예, 예.
잠깐만, 지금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래에 이렇게 깔려있는 거 붕대 같습니다.
아니, 붕대를 왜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어둔 거지?
이거 사람 아닙니까?
게다가 어린아이 아닌가?
그러면 그 동쪽에 있던 실종된 아이가 설마 이걸 잘못한
아니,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그렇죠?
아니야. 그렇게 잔인무도한 일이 일어났을 것 같진 않아.
그치만 이게 설명이 안 됩니다.
향수 테마사를 이쪽으로 좀 불러와주게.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안쪽이래.
어서 오십시오.
여기 안쪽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이쪽 사이코메트리 한번 써보게.
네. 음, 여기 이게 제일 수상한데? 어, 뭐, 야, 이거, 근데, 이거, 태어난, 이거 어린아이인데?
아, 제발.
그렇다면 자네 사이코메트리 기록을 봤을 때 어린아이를 가지고서 이런 잔인무도한 일을 펼쳤다라는 건가?
네, 네, 네네.
지금 메뉴판에도 적혀있지 않았었던 내용이 지금 우리 눈에 펼쳐져 있는 그것이 다 라는 거지.
네, 맞습니다.
나가지.
네, 나가지요.
예.
이번 마물은 용서할 수 없겠구만.
네,
정말입니다.
와,
지금부터 모든 테마사한테 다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게.
네, 알겠습니다.
이번 마물은
네, 알겠습니다.
봉인 안 시키고 소멸시킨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긴가? 일단 다른 테마사는 이쪽으로 오겠군. 자, 그러면 지금까지 직접적으로 여기 오지 않은 테마사는 혁이 테마사가 지금 막 도착했는데?
누가 있는지 봤나?
네, 봤습니다.
아, 아니요, 저도 멀리 있어서.
저도 못 봤습니다.
일단은 빨리 무기부터 각성하도록 하지. 자, 이동하지.
네.
예.
네?
예.
아, 아이야.
아유.
퇴마사님.
아유.
괜찮으십니까?
아, 퇴마사님.
아유 어머니.
대화님!
네.
퇴마사님.
퇴마사님.
괜찮아요?
괜찮으십니까?
어, 어떡하지? 나올 것 같아.
맞
뭐야, 저거?
잠깐만.
응?
저건
응?
어린아이 아니야?
그러게요.
일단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지. 이봐!
네.
왜 불러?
어린아이 맞는 것 같군. 잠깐만. 그렇다는 얘기는 저 어린아이가 그런 극악무도한 짓을 했단 말이야?
넌 누구야?
예, 설마요.
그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우리는 이 마을을 수호하고 있는 퇴마사들이다. 넌 누구지?
아, 너네가 날 방해했구나. 왜 그랬어?
방해를 했다고?
왜 그랬어?
뭐 하나만 물어보도록 하지.
뭐야?
그 식당에서 팔았던 그 고기, 그 고기의 정체는 도대체 뭐지?
뭐야, 알고 온 거 아니었어? 그거? 마을 아이들을 잡아서 만들었지.
어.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지?
글쎄, 사람이 배고파서 밥을 먹는데 이유가 있던가?
충분히 그거 말고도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 하필 왜 그걸 선택한 거지?
굳이 맛있는 게 앞에 있는데 다른 걸 찾아야 할 이유가 있나?
말이 안 통합니다, 퇴마사님.
그러게요.
일단 저 어린아이가 마물에게 영혼까지 먹히는 바람에 안 좋게 될 수 있으니까 소멸이란 단어는 빼도록 하겠다. 녀석을 봉인하도록 하지.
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봉인작전을 나선다.
소멸?
자, 퇴마사들 각 위치로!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소멸?
오, 왜 그래?
안녕?
아!
뭐야?
아.
<laughs> 아, 재밌어. 나랑 너 놀아주는 거야?
저 위쪽이야!
고마워라. 한 가지 나 불꽃놀이라고 있어.
하!
아, 뜨거. 뜨거. 뜨거워. 뜨겁다고!
널 절대 봐줄 수 없어!
아, 그래?
어디로 사라졌지?
뭐야?
누가 누굴 봐준다는 거야?
뭐야? 어디지?
<laughs> 이렇게 또 한 명이 갔네.
이런 젠장. 우리 우측!
약해, 약해. 약해.
하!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묶었어!
뜨겁다고! 뜨겁단 말이야!
진짜.
다리를 묶어둬야 돼!
예!
네?
하!
<laughs> 아이, 느려. 이 뒤에 있어.
하! 하! 샷!
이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하! 우측!
뭐.
하! 혹시나 내가 방송을 하다 죽는다면 자네한테 부탁을 하나 하겠네.
네.
마일드 TV는 자네가 이끌어주게.